자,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습니다. 여기까지 했고, 자, 한 거를 다시 한번 보면은 조건에 들어가서, 자, 체인을 두 개를 잡았어요. 이거 하나 외곽. 이 외곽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가공 범위가 되겠어요. 전체 가공 범위가. 그 다음에 이거는 남겨질 범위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 영역 안에서 작업을 하겠다. 그런데 남겨질 부분이 이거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작업이. 공구는 C평을 하겠다 했고, 자, 여기에서 표면 가공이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표준을 선택했을 때와 표면을 선택했을 때가 좀 차이가 있어요. 비교를 해볼까요? 지금 현재는 우리가 표면 가공으로 작업을 했는데, 만약에 얘를 뒤로 복사한 다음에 조건에서 얘를 표준으로 선택했을 때, 선택하고 작업을 하면, 자, 얘만 경로를 보면 표준 형태는 그 테두리 안에서 작업이 됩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표준 형태예요. 즉 내가 선택한 테두리 안에서 작업을 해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된 이유는 최외곽에서 경로를 생성하지 않겠다라고 체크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정삭에서 이거를 체크했거든요. 이거 정삭을 할 때 안쪽은 정삭을 하는데 바깥쪽은 정삭을 하지 않겠다라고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정삭이 안 된 거야. 방금 이걸 체크를 해버리면, 하겠다라고 체크하면 밖에도 정삭이 되겠죠. 그래서 표준 형태에서는 얘를 체크하는 게 맞고요. 그 표준 형태가 아닌 이거를 표면 형태로 했을 때는 외곽 부분은 보통은 정삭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외곽 부분은 전체적으로 다 그 확장이 돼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얘가 표준 형태는 이렇게 작업하지만 이 그 표면 가공 형태는 지금 확장 오버랩을 50% 줬거든요. 그래서 공구 중심이 그 테두리를 따라가는 거예요. 50%를 주면. 그러니까 50%만큼 절삭 부위를 넓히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50%만큼 넓히겠다, 즉 반경이, 즉 센터가 그 영역을 따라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센터가 영역을 따라가겠다 하면 50%가 확장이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했기 때문에 얘가 경로 확인을 했을 때 이게 되는 거예요. 즉 공구가 이 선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 선. 지금 보시면 정확하게 센터가 여기를 따라가는 거죠. 여기 센터가. 내가 선택한 바깥 영역에서 바깥 영역을 기준으로 하는데 50%만큼, 즉 공구의 직경의 50%만큼을 확장하겠다는 얘기예요. 확장, 오버랩. 오버랩이라고 하는, 원래는 이 밖으로 나가면 안 되거든요. 내가 선택을 여기까지 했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움직여야 돼. 원래로 따지면은. 그런데 50%만큼 오버랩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50%만큼 밖으로 가는 거야. 이렇게. 가다 보니까 센터가 딱 가운데 온 거예요. 이게 기본값이에요. 여기. 여기 외곽은 표면 가공이라고 하는 것은 표면을 치는 거기 때문에 외곽은 확장을 해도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 대신에 이 안쪽은 정확하게 그 영역까지 작업하는 거지. 그 영역까지. 그래서 안쪽은 여유를 남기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안쪽은 정치수로 작업한 거고, 정상 여유를 두지 않은 거고, 안 줬죠. 근데 외곽 같은 경우는 50%만큼 확장을 했기 때문에 굳이 정삭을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거죠. 표준하고 facing하고 이 차이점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조건에서 보시면은 황사, 이 형태를 얘기하는 건데, 여기 있는 것은 이제 그림을 잘 보시면 왕복, 즉 이렇게 평행선을 그리면서 작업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형상이 있으면 그 형상을 일정한 오버랩, offset한 형태로 외곽에서 얼마만큼 간격을 띄운 상태에서 그대로 작업하는 거예요. 얘도 뭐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이 둘 중에 하나를 쓰면 되겠는데 얘를 쓰면 이제 하다 보면 어떤 이제 미절삭된 부분이 좀 많이 남을 수가 있어요. 나중에 정삭을 할 때 한꺼번에 이제 맨 최종적으로 작업할 때 좀 부하가 많이 걸릴 수가 있어서 일정한 오버랩으로 저는 주로 선택을 합니다. 그다음에 여기 이제 공구 지름 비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한 번 지나고 나서 그 간격이에요. 한 번 지나가고 또 지나가고 또 지나갈 때 그 간격을 얼마로 할 건지. 해서 이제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었죠. 그래서 얘를 모의가공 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보시면은 지금 여기를 2로 계산하자고 해서 이게 이제 총 12가 되니까 마이너스 8만큼 제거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Z가 0이 위에가 Z가 0입니다. 위에를 0으로 잡아서 마이너스 8만큼 제거를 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부위를 남겨놓고 여기 이렇게 뭐 부위가 있죠. 여기를 남겨놓고 여기는 제거를 해야 되겠다. 근데 방금 한 것처럼 사용하시면 되겠는데, 자, 그때 이제 체인이 바뀌겠죠. 경로를 안 보이게 해놓고 얘를 삭제를 하고, 자, 체인을 어떻게 선택할 거냐면 전체 외곽은 그대로 선택을 해요. 전체 외곽은 그대로 할 거고, 지금 제 히든 기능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
체인 기능으로.
저거 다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요?
숨겼으니까 다시 보이게 해야지. 숨겼으니까 보이게 해야지. 어떻게 숨겼는데?
여러분 제가
그치. 숨길 때 Alt-E를 했으면 볼 때도 Alt-E를 하면 되겠죠? 자, 이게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얘도 들어가면 안 되니까 얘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얘도 선택할 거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Alt-E를 하는 거야. 이렇게. 내가 체인 잡기 편하게 지금 형상을 선택해 놓은 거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선택할게요. 우리가 가공해야 될 부위가 여기를 절삭해야 되는 거잖아요. 여기를 절삭하면 안 되지. 그죠? 여기 절삭하면 안 됩니다. 여기는 이만큼 튀어나와 있다라고 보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래서 얘도 절삭하면 안 돼. 여긴 절삭해도 돼. 이렇게. 절삭해도 되는 부위만 절삭할 거야. 자, 그러면 체인을 잡을 때 잘 잡아야 되는데, 자, 얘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얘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뒤로 복사. 똑같이 복사했어요. 똑같이. 얘를 복사했는데, 이제 체인을 바꿔줄 거야. 자, 체인을 들어가서, 우리가 맨 외곽 체인, 얘는 그대로 쓸 거니까 그대로 쓰고, 어? 얘도 그대로 써야 되겠네. 그죠? 그러면 얘네들만 추가하면 되겠네. 하나, 둘, 셋, 네 구탱이 있는 거. 그럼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체인 추가. 기존에 있는 체인에서 남겨져야 될 부위, 들어가지 말아야 될 부위가 네 군데가 있어요. 그걸 추가해 주는 거야. 그러면 그거를 남겨놓고 작업을 하거든요. 그 체인 추가합니다. 체인 추가 선택하시고, 추가할 때 얘를 선택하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시작이 초록 색깔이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왜 여기서 더 이상 체인이 안 갔냐면 이것도 있지만 이것도 있고 시작하는 대상이 여러 개거든요. 그래서 어떤 걸 가야 할지 몰라. 어? 이게 선이 안 잘라져 있나? 아, 여기는 잘려져 있지 않구나. 이럴 땐 체인 못 잡아요. 그러면 다시 닫고, 일단 얘는 닫고. 왜 그러냐면 이 대상이 체인이 여기까지 여기 내려오려면 여기 선이 잘려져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안 잘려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체인이 못 내려와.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왜 안 잘라놨지? 얘를 잘라야 돼요. 얘를. 근데 지금 현재 이걸 잘라버리면 이 대상이 수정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 X 표시가 떠요. 수정이 됐으니까. 자, 그래서 여기 X 표시가 안 뜨게 하면서 작업을 하고 싶다. 그렇다면 이 대상을 레벨을 복사를 해. 지금 현재 레벨이 1번이잖아요. 1번인데 얘를 레벨 복사 2번으로 복사할게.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 2번. 2번에다가 현재 선택된 것을 복사하겠다는 얘기야. 복사. 2번에다가 복사하겠다. 체크해 주시고 확인. 자, 그러면 2번은 복사가 됐거든요. 그러면 레벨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해서 전체를 보니까, 레벨 관리자를 보니까 2번에 가서 25개가 복사가 됐네. 그러면 2번을 사용자 레벨로 하고 1번을 꺼버리는 거야, 화면에서.
그리고 확인하면 현재 화면에 보이는 것은 1번이 아니라 2번만 화면에 보이고 있어요. 어떻게 하냐고? 대상 선택하고 F4 눌러보면 알지.
이거 2번이고.
여기 2번이라고 떠 있잖아. 2번.
그거 선택하고.
2번. 여기도 체크하도 2번이죠? 다 2번이야. 레벨이 다 2번으로 뜨는 거야. 2번. 이것도 2번, 이것도 2번, 이것도 2번, 이것도 2번. 다 2번이야. 2번, 2번. 1번은 없어. 왜? 현재 화면에 1번은 보이게 안 해놨거든. 레벨에 보시면 1번은 꺼버렸잖아요. 레벨. 그죠? 1번은 꺼버렸기 때문에 현재 보이는 건 2번이야.
그 레벨 하나 더 만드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먼저 대상을 선택하고 레벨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오른쪽.
이전에 2가 1레벨밖에 없으면 그 2레벨 하나 만들어 놓고 하려면 2레벨을 어떻게
먼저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아니라 먼저 대상을 선택하고 나서 레벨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복사. 복사할 때 2번 레벨을 복사하겠다 체크하는 거죠. 자, 일단 레벨 복사하는 것까지 그러면 여기까지. 자, 현재 보이는 것은 레벨이 2번입니다. 2번. 2번 레벨이고 1번 레벨을 화면에서 숨긴 이유는 1번 레벨을 수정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지금 1번 레벨을 가지고 경로를 생성했기 때문에 얘가 문제가 생겨요. 이렇게 X 표시로 바뀌거든요. 그러면 체인을 다시 잡아줘야 돼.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1번 레벨은 손을 안 대기 위해서 현재 레벨을 2번으로 내가 필요한 것만 복사를 시켜서 그걸 수정하겠다는 얘기예요. 지금 그러면 지금 2번 레벨에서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대상이 뭐냐? 얘를 선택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얘네들은 지워져야 되는 거고. 그러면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삭제하는 기능이 트림 기능이거든요. 트림을 선택하신 다음에 나누기라고 하는 기능이 있죠. 이 나누기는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삭제하는 거잖아. 이렇게. 교차점을 기준으로 해서 단독으로 있으면 삭제되고요. 그리고 교차점이 있으면 교차되는 부위까지만 삭제가 돼. 얘도 삭제해도 상관없죠. 얘만 있으면 되잖아. 우리가 지금 체인을 추가하려고 하는 대상이 얘네들이잖아요. 기존에 두 개는 다 여기 추가가 돼 있잖아. 이것만 추가하시면 되는 거야. 이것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체인 추가를 하는 거야, 얘네들은. 자, 그러면 다시 2번 복사한 거 있죠. 여기 체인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체인 클릭. 그럼 두 개가 기존에 선택돼 있어요. 그죠? 돼 있는데 여기다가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서 체인 추가. 지금 화면에 떠 있는 4개의 대상을 체인을 추가할 거예요. 기존에 있는 것에다가 남겨질 대상, 제일 큰 영역이 가공해야 될 범위, 그거보다 작은 영역은 남겨져야 될 영역이 됩니다. 이거 자동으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체인 추가를 클릭한 다음에 얘네들을 클릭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그리고 확인. 자, 그러면 얘가 전체고 얘네들은 이제 부분적으로 남길 것들을 선택해 놓은 거예요. 확인. 지금 왜 얘네들 찍었는데 안 보이냐면 현재 화면에 1번 레벨은 안 보이게 해놨거든. 근데 1번 레벨인 것이니까 안 보이잖아. 그죠? 지금 보이게 하면 보이겠지. 일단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체인이 6개로 늘었죠. 자, 그럼 1번 레벨 보이게 해볼까요? 자, 레벨에서 왼쪽 마우스 클릭해서 1번 화면에 보이게 하겠다 체크하겠습니다. 그럼 다 보이는 거야. 현재는 1번과 2번이 다 보여요. 사용자 레벨은 2번입니다. 2번. 사용자 레벨이 2번이라는 얘기는 현재 상태에서 내가 뭘 그리잖아. 그러면 그게 2번으로 저장돼요. 1번으로 저장되는 게 아니라. 사용자 레벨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놓고 얘를 재생성 그냥 눌러볼까요? 그대로 그냥 재생성 한번 눌러보세요. 체인 추가했습니다. 그럼 뭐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얘가 한번 쭉 어떻게 작업하는가 볼까요?
이게
이렇게 작업하네. 그죠? 뭔가가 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얘가 일단은 외곽에 여유값을 지금 여기 남겨놓고 하잖아요, 지금. 그죠? 얘를 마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럼 우리가 아까 외측 윤곽 실행 안 함으로 체크해 놨었잖아요. 얘 같은 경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를 조건에 들어가서 정삭에서 2부 있죠. 얘를 체크하는 거야. 외측 윤곽 정삭 실행 체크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체크할게요. 이거 정삭 안 했었잖아. 지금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체크하고 재생성을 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그러고 나서 전체 다시 생성해볼까? 자, 그럼 이렇게 됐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나? 됐잖아. 여기도 됐네? 여기도 됐네. 됐죠? 자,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 둔각보기 해보면 깊이 가공을 하고 있어요. 깊이 가공하고 있죠? 아닌가? 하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근데 얘는 깊이 가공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건에서, 연결 조건에서 재료 상단을 0으로 잡아놨잖아요. 전 단계에서는. 여기서는 마이너스 8로 잡아야 되겠지. 전 단계에서 8까지 했은 게 여기는 마이너스 10이 돼야 되겠죠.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8에서부터 마이너스 10까지를 가공 대상으로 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깊이 가공해서 스텝 값 얼마 5로 줬잖아요. 그러면 한 번에 작업해요. 실제 가공 부위가 얼마냐에 따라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얼마냐에 따라서 깊이 가공을 할지 말지를 얘가 계산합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가공 부위가 깊이 가공할 그 값보다 작거든. 그러니까 깊이 가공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한 번에 작업을 끝낸다라는 거죠. 밑에서. 정면 보기 해볼까요? 두 번 하네요. 황정삭. 정삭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황삭 한 번 하고 정삭 한 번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전부 선택해서 모의 가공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원하는 형상이다라는 거죠. 오케이.